백이 뭐야? 어딨냐? <laughs> 근데 진짜로 어딨냐?
기다려봐.
이건 상가 호실이죠.
어, 상가 호실이네. 그냥 저쪽으로 절로 가면 있을 거야. 이게 아파트잖아. 여기가 이제 메세나 몰이거든요. 여기가 지하부터 여기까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생활 인프라들이 있는 게 주상복합의 가장 큰 장점인데, 상가가 죽으면 이게 흉물로 변해버려가지고 단점이 되거든요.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길 찾으셔야 됩니다.
와, 여기 길 찾기 되게 빡센데?
나 찾을 수 있어. 일단 위로 가자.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럼 내려가자.
아니야, 내려가는 것도 아니야.
아니야, 나 알아. 아파트 입구들을 내가 여러 개가 봤거든.
내려가는 거 아닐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나 알아.
어디로 가야 되냐, 근데? 오, 오, 여기 있네.
백이동 입구. 봐봐. 내가, 내가 그래서 맞잖아.
아, 그렇네. 아파트 입구 바로 저기 있었네.
봐, 내가 거의 찾았어.
백삼동 저기 있구나.
어,
어, 여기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 바로 이쪽으로 나오는군요.
보통 대부분 못 찾으세요.
아, 만약에 처음 오신 분이면 아파트 입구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제가 찾았습니다.